서울 등호사인 연합뉴스, 성서호 기자 등호사인 이십삼 일 이천십팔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치르는 수험생들은 시험 자체에 대한 부담감이 높은 상황에서 지진에 궂은 날씨 걱정까지 삼중고를 겪을 것으로 보인다. 수능을 하루 앞두고 포항 여진이 소강 상태를 보이지만 여전히 추가 여진 발생 가능성이 있는 만큼 불안감이 쉽게 누그러들지 않고 있다. 게다가 수능일 전국 곳곳에서 눈비가 예보돼 있고 눈이 내린 지역에서는 길이 얼어붙을 것으로 보여 시험장으로 향하는 수험생들의 발길이 무거울 수밖에 없게 됐다. 포항 여진 소강 상태, 여전히 진행 중. 기상청에 따르면 이달 십오일 규모 오 점 사의 본진이 발생한 이래 이십이일 오후 네 시 삼십 분까지 모두 예순두 차례의 여진, 규모 이 점 공 이상 기준, 이 발생했다. 마지막 여진은 이십이일 오후 열두 시 사십일 분께 발생한 규모 이 점 오 지진이었다. 전체 여진 중 규모 사 점 공 오 점 공 미만이 일 회, 삼 점 공 사 점 공 미만이 오 회, 이 점 공 삼 점 공 미만이 오십육 회였다. 여진은 본진 발생 당일 서른세 차례에서 이튿날 십육 회로 줄었다. 사흘째에는 세 차례만 발생하더니 나흘째이던 십팔 일에는 한 차례의 여진도 없었다. 십구 일에는 총 다섯 차례 여진이 발생했으며 이 가운데 마지막 여진은 비교적 규모가 큰 삼 점 오였다. 이어 이십 일에는 규모 삼 점 육의 여진이 한 차례 일어났다가 이십일 일에는 오전에 규모 이 점 공 이 점 사의 여진만 세 차례 발생했다. 들쭉날쭉하지만 다행히 본진 발생 이후 여진은 대체로 줄어들고 있는 형국이다. 하지만 수험생을 비롯한 전 국민이 마음을 놓지 못하는 것은 지진의 예측 불가능성 때문이다. 실제로 기상청은 물론이고 지진 전문가들도 언제, 어디서 지진이 일어날지 예측하지 못하고 있다. 특히 소규모 여진이 여러 차례 발생하면서 응력을 해소해줘야 추가 지진을 막을 수 있다는 점에서 최근의 소강 상태가 달갑지만은 않다. 실제로 지난해 구월 십이일 발생한 경주 지진 당시에도 본진 발생 일주일 뒤에 규모 사 점 오의 비교적 강한 여진이 발생한 바 있다. 만에 하나 지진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해도 추가 발생 가능성 하나만으로도 수험생의 시험 집중력은 평소보다 떨어질 수밖에 없다. 또 수능 한파 전국 곳곳에서 눈·비. 포항 지진으로 수능이 일주일 미뤄졌지만 수능 한파는 물러가지 않았다. 시기적으로 겨울에 한 발짝 더 다가서게 돼 새 수능일에는 추위가 기승을 부릴 것으로 전망된다. 기상청에 따르면 이십삼 번지일 아침 최저기온은 마이너스 칠 사 도, 낮 최고기온은 삼십일 도로 예보됐다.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남하함에 따라 기온이 큰 폭으로 내려 평년 대비 아침 최저기온은 일 사 도, 낮 최고기온은 이 육 도가량 낮겠다.
서울 마이너스 삼 도, 인천 마이너스 이 도, 수원 마이너스 사 도, 춘천 마이너스 오 도, 대전 마이너스 이 도, 전주 마이너스 일 도 등으로 곳곳에서 수은주가 영하로 내려갈 전망이다. 또 이날은 서쪽에서 다가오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으로 아침에 서해안을 시작으로 낮까지 중부지방, 강원 영동 제외, 과 전라 내륙, 경북 서부 내륙에서 비 또는 눈이 내릴 것으로 예보됐다. 이날 아침에는 서울 경기에 눈이 날릴 수 있고 서해안에는 눈이 쌓이는 곳도 있겠다. 기상청 관계자는 내린 눈이 얼어붙어 도로가 미끄러울 수 있으니 수험생들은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해야 한다고 당부했다. 지진 피해를 겪는 포항의 아침 최저기온은 삼 도, 낮